중국 보이차 시장이 붕괴 위기에 처했습니다. 황제의 차, 마시는 골동품으로 불리며 수억 원을 호가하던 프리미엄 차 한 병이 이제는 오분의 일 가격으로 폭락하면서 시장은 얼어붙었고 투자자들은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보이차는 중국 윈난성 푸얼 지역에서 주로 생산되는 발효차인데요. 중국어로는 푸얼차라고 부릅니다. 와인처럼 숙성될수록 맛과 향이 깊어지기 때문에 오래될수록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 덕분에 단순한 차를 넘어 하나의 자산, 심지어는 투기 수단으로까지 여겨졌는데요. 중국 중산층 사이에서는 부동산과 주식에 이어 대체 투자처로 각광받기도 했습니다. 차 생산업체인 다이의 대표 제품인 현원 시리즈 보이차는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십오 킬로그램 한 묶음에 칠만 위안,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약 삼억 육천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러나 올해 유월 경기 침체 장기화로 투기 거품이 꺼지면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해 현재는 칠천만 원 선까지 떨어졌습니다. 문제는 이 가격 붕괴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중국 경기 침체와 맞물리면서 보이차에 몰렸던 자금이 순식간에 빠져나간 건데요. 최고 가격이 일억 오천만 원까지 치솟았던 천우 공작이라는 제품은 현재 이천만 원대로 내려왔고 고산 운상, 빈과록, 금색 운상 같은 프리미엄 제품들도 일제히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삼천오백만 원 하던 고산 운상 제품이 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가격 폭락은 업계 전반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보이차 일 호 상장사로 불린 란창고차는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실적이 곤두박질치며 상장 이 년 만에 대규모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올해 상반기 광둥성 둥관에서만 차 판매점 육백이십삼 곳이 문을 닫았고 개인 수집가 육만 팔천 명이 시장에서 완전히 철수했는데요. 창고에는 팔리지 않은 차들이 쌓여 있고 보관료도 내지 못해 헐값에 경매로 넘어가는 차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차를 수집하고 투자했던 사람들, 차값이 오른다는 말만 믿고 전 재산을 쏟아부었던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수집가인 리모 씨는 이천십팔 년에 집 두 채를 담보로 대출받아서 고급 보이차 오십 병을 매입했는데요. 한 병에 천오백만 원 넘게 주고 샀지만 지금 시세는 이백만 원 수준입니다. 칠억 원 넘게 손해를 본 데다 매달 팔백만 원의 대출 이자를 감당하느라 전 재산을 탕진했고 십삼억 원이 넘는 빚을 떠안게 됐습니다. 같이 투자한 동료들은 이미 도망갔거나 목숨을 끊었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폭락의 원인을 중국 경제 전반의 침체에 따른 소비 위축과 공급 과잉에서 찾았습니다. 한 예로 둥관 지역 민간 창고에 보관된 보이차 재고는 삼십만 통가량인데요.
개당 삼백오십칠 그램짜리 병 단위로 환산하면 팔억 사천만 편에 달합니다. 이건 더 이상 차를 생산하지 않아도 중국인들이 삼십 년 동안 마실 수 있는 양이라고 하네요. 그동안 보이차는 공산당 고위 간부나 부유층 사이에서 권력과 부의 상징으로 소비되며 가격이 계속 치솟았지만 중국 경제가 장기 침체 국면에 접어들면서 파산과 부채의 상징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해외 언론들은 중국 중산층의 자산 증식 신화가 부동산에 이어 대체 자산 시장에서도 무너지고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 사태가 단순한 투기 실패를 넘어 중국 자산시장 전체가 신뢰를 잃고 있다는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때 중국에서 찻잎 한 장이 금 일 그램으로 불릴 만큼 고가를 자랑했던 보이차가 이젠 창고에 쌓여 팔리지 않는 천덕꾸러기로 전락하면서 중국 경제의 민낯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붕괴가 거품 붕괴뿐만 아니라 실속을 따지는 소비 패턴의 변화, 그리고 정부 규제와 산업 구조적 한계가 맞물린 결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